한국에서도 경상남도 창녕에 자리 잡은 한 버섯 농가. 매일 아침 버섯의 생육 상황을 체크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한국의 농부 진순일 씨다.
냉각실의 온도라 습도 등등 공조실의 습도 온도를 체크해서 최적의 환경으로 맞춰서 들어가게 만드는 장치입니다.
24시간 진순일 씨가 스마트폰을 손에서 놓지 않은 데는 이유가 있다.
예, 저는 24시간 동안 스마트폰을 보면서 농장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스마트폰 하나면 배양실, 생육실 모든 전 과정을 다 알 수 있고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진순일 씨가 직접 개발한 버섯 생육 환경 프로그램은 스마트폰 하나로 24개 동의 배양실, 생육실 전체 상황을 한눈에 파악하고 통제가 가능한 시스템이다.
환경 제어 프로그램입니다. 온도, 습도, CO2를 일정한 치수를 비례 제어하여 정확한 치수를 만들고자 하는 장치입니다. 거의 온도 편차나 습도 편차가 없이 일정하게 원하는 환경들을 맞춰주므로 이 버섯이 좀 잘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진순일 씨는 버섯 재배도 기술력 싸움이라 생각한다. PC 화면에 온도, 습도 등이 30초마다 업데이트되며 설정해 놓은 기준 온도에 따라 온도를 내리거나 올리는 조절이 가능한 시스템. 편차 온도를 왔다 갔다 하며 범위 안에 다 들어오게 만드는 일종의 비례 제어 장치다. 또한 누구나 지금 환경이 어떤 환경인지 알 수 있도록 해놓은 프로그램이다. 진순일 씨는 2001년부터 버섯 재배 일지를 쓰며 프로그램을 개발시켜왔다.
노력하지만
그는 왜 이런 독자적 프로그램을 개발했을까?
오늘 있었던 일들이 잘 됐을 때는 결과치가 좋은데 안 됐을 때는 너무 많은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항상 잘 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생각해 가지고 이 장치를 하니까 기록을 통해서 무엇이 문제인지, 방금 제가 어제 밤에는 12시에 잤는데 새벽 8시에 출근하고 나니까 1시에 무슨 일이 발생하더라도 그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진순일 씨는 좀 더 나은 버섯을 재배하기 위해 새로운 실험을 진행하고 있다. 특히 그가 버섯 재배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건 땅의 중요성. 기술력도 중요하지만 유기농 버섯 재배에 관심을 갖고 다양한 샘플을 이용해 깨끗한 친환경 버섯을 재배하기 위한 연구를 진행 중이다. 지금의 성과에 만족하지 않고 늘 새로운 도전을 꿈꾸고 있는 것이다. 이미 우수한 버섯을 생산해서 인정받고 있는 한국의 젊은 농부 진순일 씨. 국내뿐 아니라 해외의 다양한 나라로 그의 버섯은 뻗어나가고 있다.